여러분 주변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이 인복이 많다고 생각하시나요? 주변에 사람이 많다고 해서 모두가 진정한 인맥이라고 할 수는 없죠. 실제로 많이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인복이 부족하다고 고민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친절하게 베풀고 도움을 주어도 인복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참으로 이상하지요? 사실 인복 많은 사람들의 비밀은 단순한 타고난 운이 아니에요. 그들의 일상에서 발견할 수 있는 몇 가지 특별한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인복 많은 사람들이 지키는 비밀 5가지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 비밀들을 알고 나면 여러분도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타인의 성공을 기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잘난 사람을 보고 진심으로 인정해주는 사람은 흔치 않다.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한다. 그 중에서도 어떤 이들은 타인보다 한 발짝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남들의 눈길을 사로잡는다. 이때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러한 사람들을 바라보며 시기와 질투의 감정을 품게 되기도 한다. 왜 그 사람은 나보다 잘 나가는가라며 극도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때로는 이런 감정이 행동으로 이어져 상대방에게 불필요한 질투를 표현하고 하는 일에 훼방을 놓게 되는 경우도 있다. 그러나 이러한 행위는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는 불행의 씨앗을 뿌리는 것에 불과하다. 반대로 인복이 많은 사람들의 태도는 전혀 다르다. 그들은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법을 안다. 그들에게는 자존심이 상하는 대신 함께 성장하고 싶은 욕구와 그 사람으로부터 배우고자 하는 진정한 열망이 있다. 이러한 자세는 결국 더 많은 기회와 인맥을 그들에게 가져다 준다. 사람들은 자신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사람의 주변으로 모이게 마련이다. 이것이 바로 인복이 많은 사람들 인간관계가 계속해서 좋아지는 비결이다. 이처럼 자신보다 뛰어난 이들을 인정하고 그들로부터 배우려는 자세는 개인의 성장은 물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준다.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함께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인간관계의 형성으로 이어진다. 인복이 많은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먼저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할 줄 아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더 큰 가능성의 문을 열게 될 것이다. 인복을 늘리고 싶다면 타인의 성공에 시기나 질투가 아닌 축하와 격려의 마음을 가져라. 자신보다 잘난 사람을 바라보며 질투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닌 그들로부터 배우려는 자세를 갖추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인복이 많은 삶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다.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주변에 긍정적인 사람들이 모이고 그 사람들이 다시 자신에게 힘을 주어 더 큰 성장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의 과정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 20% 말하고 80% 듣는다. 인복이 좋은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공통적인 특성 중 하나는 바로 그들이 말하기보다 듣기를 선호한다는 점이다. 대다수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나누고 자신의 목소리를 낼 기회를 더 선호하는 반면 인복이 좋은 이들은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을 더 중요시한다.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매우 긍정적인 인상을 남긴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경청해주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끌린다. 이는 그들의 진심 어린 공감과 이해가 인간관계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다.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편안함을 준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더 쉽게 열게 되며 이는 깊은 관계 형성으로 이어질 수 있다. 따라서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은 인복이 좋아지는 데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태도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이 소중하게 여겨지고 있다는 특별한 느낌을 줄 뿐만 아니라 더 깊은 수준의 연결감을 느끼게 해준다. 결과적으로 이런 사람들 주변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그들과의 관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깊어지고 풍부해진다. 말하기보다는 듣는 것을 선호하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존중과 관심을 보이는 행위이다. 인복이 좋아지는 법은 어렵지 않다. 존중과 관심이야말로 인복의 기본이다. 세 번째, 열심히 산다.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은 타인의 마음에 강한 울림을 주며 그들의 진정성과 노력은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깊은 감동을 일으킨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남에게 좋은 일을 하면 그만큼 좋은 인연이 돌아올 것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로 인생은 더 복잡한 양상을 보인다. 단지 인맥이 넓거나 사교적인 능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항상 도움을 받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겉보기에 평범하지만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는 사람들이 때로는 큰 도움과 지지를 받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현상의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실하고 끈기 있는 태도에 자연스레 끌린다는 데 있다. 일상 속에서 조용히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는 이들은 얼핏 봤을 때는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으나 그들의 행동과 태도는 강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일을 묵묵히 해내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두터운 신뢰를 얻는다. 사람들은 대체로 변덕스럽고 불확실한 것보다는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관계를 선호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꾸준함과 성실함은 강력한 신뢰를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이러한 신뢰는 결국 사람들의 지지와 도움으로 이어진다. 사람들은 자신이 진심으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에게 기꺼이 도움을 주고자 한다. 특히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며 겪었던 어려움을 회상할 때 비슷한 상황에 처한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하는 강한 욕구가 생긴다. 이는 인간 본연의 연민과 도움의 욕구에서 비롯되며 이는 곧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예상치 못한 도움으로 나타난다. 이런 꾸준함과 성실함은 단순히 일상에서의 자세를 넘어서 인간관계에서도 중요한 가치가 된다. 사람들은 열심히 살아가는 이들의 모습에서 진정성과 가능성을 본다. 이러한 모습은 인맥과 사교적 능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노력과 태도에서 비롯된다. 결국 꾸준함과 성실함은 단순한 일상의 자세를 넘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가치가 되며 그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된 지지와 도움은 그 어떤 인맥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네 번째, 신뢰를 목숨처럼 여긴다. 신뢰는 인간관계에서 강력한 연결고리와 같으며 그 가치는 매우 크다고 할 수 있다. 사람들 사이에 신뢰는 마치 눈송이처럼 고운 것이지만 한번 녹아내리기 시작하면 그 미묘한 구조를 다시 완벽히 하기란 거의 불가능하다. 진정으로 인복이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신뢰의 중요성을 깊이 이해하며 자신의 말과 행동을 통해 그것을 소중히 지키려고 노력한다. 이들은 변화무쌍한 상황이나 개인적 이익에 흔들리지 않고 언제나 일관되고 진실된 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대한다는 점에서 두드러진다. 일시적인 만남이나 잠깐의 이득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종종 타인에게 깊은 실망감을 안기는 경향이 있다. 이익이 있을 때만 연락을 취하고 상황에 따라 태도를 달리하는 그런 사람들의 행동은 결국 신뢰라는 소중한 가치의 근간을 심각하게 훼손한다. 처음에는 호의적으로 보였던 행동들이 결국 자신의 이득을 위한 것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그로 인한 배신감은 상상을 초월한다. 이러한 부정적인 경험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타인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게 만들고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보다 조심스러운 태도를 취하게 만든다. 반면에 타인을 진정으로 위하는 사람들은 이기적인 계산을 배제하고 순수한 마음에서 베푼다. 그들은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변함없이 진심을 다해서 다가간다. 이러한 일관되고 순수한 태도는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에 대한 신뢰를 자연스레 느끼게 하며 이는 결국 진정한 인복을 쌓아가는 기반이 된다. 신뢰를 쌓는 것은 단순히 한두 번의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거치며 꾸준하게 보여주는 선의의 행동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게 된다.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유지하고 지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일관성 있고 진정성 있는 태도로 주변 사람들에게 다가가면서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과 진정한 인복을 나누고 서로를 신뢰하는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이러한 신뢰 기반의 관계는 결국 우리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신뢰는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회적 차원에서도 그 중요성이 크다. 신뢰는 사회 구성원들 사이에 상호작용을 원활하게 하고 공동체 내에서 협력을 촉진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한다. 그렇기에 인복 좋은 사람들은 신뢰를 목숨처럼 여기고 이를 반드시 지키려고 한다. 다섯 번째, 사람을 가려서 사귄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인복을 쌓는 것은 무척 중요하다. 많은 사람이 인복을 늘리기 위해 모든 이에게 베풀고 착하게 대하려 한다. 이러한 행위는 언뜻 보기에는 긍정적인 태도로 보일 수 있으나 모든 사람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 사실 인복이 많은 사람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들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무조건적으로 베푸는 것을 피한다. 그들은 사람을 가림으로써 자신의 인복을 지키고 늘린다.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적으로 좋은 것만 하려는 태도는 종종 부작용을 일으킨다. 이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는 욕구와 비슷한 결과를 초래한다. 주변에 사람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다면 오히려 인복이 없는 사람으로 여겨질 수 있다. 따라서 인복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사람을 가리는 지혜가 필요하다. 무턱대고 모든 사람을 받아들이는 것은 일반인에게는 너무 벅찬 일이다. 유비가 제갈공명을 찾아갈 때처럼 사람됨을 살피는 것은 중요하다. 유능한 CEO가 더 능력 있는 사람을 채용하려 할 때도 단순히 능력만 보지 않고 그 사람 자체를 살핀다. 이는 서로가 발전할 수 있는 관계를 찾기 위함이다. 나를 망하게 하거나 같이 망하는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결국 사람의 됨됨이를 살피는 것은 인복을 쌓기 위한 중요한 과정이다. 모두에게 무조건적으로 좋은 것만을 베풀기보다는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인복을 쌓아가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이러한 방식으로 사람을 가리고 관계를 맺음으로써 진정으로 인복이 많은 사람이 될 수 있다. 여섯 번째, 아무 말이나 뱉지 않는다. 말 한마디가 큰 힘을 지닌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진리다. 사람들은 종종 말을 가볍게 여기며 순간의 감정에 휘둘려 무심코 내뱉은 말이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한다.
말은 단순한 소통의 도구를 넘어서 그 사람의 인성과 가치관을 반영하는 거울과도 같다. 따라서 말에 신중을 기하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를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다. 평소에 덕을 쌓고 타인에게 베푸는 행위는 분명 가치 있는 일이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이 한순간에 성급한 말로 인해 수포로 돌아갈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둬야 한다. 특히 상대방을 위한다는 이유로 조언을 건넬 때 더욱 조심해야 한다. 진심에서 우러나온 조언일지라도 상대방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오히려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이다. 솔직함은 분명 미덕이지만 그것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결과를 낳는다면 그것은 솔직함이 아닌 무지함으로 간주될 수 있다. 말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타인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이는 솔직함과 존중 사이의 균형을 찾는 데 있어 필수적인 고려 사항이다. 비록 가끔 말이 거칠더라도 사람들이 따르는 경우가 있다. 이는 그 사람이 지닌 다른 장점들이 그러한 단점을 상쇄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종종 적을 만들고 인간관계에서의 복을 줄이는 결과를 초래한다. 따라서 말 한마디 한마디에 신중을 기하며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결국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다. 사람들은 타인의 말을 통해 그 사람을 판단하며 따라서 말에 대한 신중한 고려는 개인의 명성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의 성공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말 한마디로 인해 생긴 오해나 불필요한 마찰로 인해 일이 더욱 어렵게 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해 항상 말에 조심을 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일곱 번째, 진심으로 공감할 줄 안다. 공감 능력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타인의 감정과 상황을 이해하고 그것을 자신의 것처럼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은 주변으로부터 사랑과 신뢰를 받는다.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모든 것들을 타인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이해한다. 특히 공감을 잘하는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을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반응을 보여줌으로써 진정한 관계의 깊이를 더한다. 이는 그들이 타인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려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며 이로 인해 사람들은 그들을 더욱 믿고 존경하게 된다. 진심 어린 공감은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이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이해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상대방의 말을 진정으로 듣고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려는 노력은 상대방에게 큰 도움이 된다. 대화할 때는 몸과 마음을 상대에게 집중해야 하며 스마트폰이나 다른 일에 주의를 빼앗기지 않도록 해야 한다. 상대방과 눈을 마주치고 그들의 말에 집중함으로써 우리가 그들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도 중요하다. 그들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그리고 왜 그런 감정을 느끼는지를 진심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상대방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다. 우리가 그들의 감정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공감하려는 시도 자체가 중요하다. 이는 상대방을 위로하고 관계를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이야기에 공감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그렇구나, 정말 힘들겠다와 같은 공감의 말을 함으로써 상대방에게 우리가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있다는 확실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 이러한 공감의 표현은 타인과의 신뢰와 관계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공감 능력을 바탕으로 한 진심 어린 관심과 이해는 타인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든다. 이는 상대방이 우리를 더 신뢰하고 관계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이다. 공감은 단순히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 진정한 인간관계의 깊이를 만드는 핵심이다. 오늘 우리는 인복 좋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지킨 7가지 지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감을 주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게 된 계기가 되었나요? 인복, 즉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도 보다 나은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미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 인복이 좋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오늘의 내용이 더욱 풍성한 관계를 위한 추가적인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인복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만약 그렇다면 오늘의 지혜들을 시작으로 하여 조금씩 변화를 시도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저희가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 어떤 점이 인상 깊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저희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바탕으로 더 나은 내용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해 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저희 콘텐츠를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여러분께 다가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희망하며 저희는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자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세요.